안녕하세요, 최피디입니다. 오늘 추적 종목 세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. 먼저 볼 종목은 멀티캠퍼스입니다. 먼저 기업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육십사억이고요. 주주 현황도 보시면 삼성 에스디에스 외 사 인이 육십이 점 사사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이치알 컨설팅, 컨텐츠 개발 및 운영, 시스템 구축까지 전반적인 에이치알디 프로세스를 아웃소싱하는 비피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. 연결 종속회사인 엘티아이는 세계 최대 외국어 교육기관인 에이씨에프, 에이씨티에프엘과 독점 사업대행 계약을 체결하여 미국 등 글로벌 시장에서 외국어 평가 시행 및 채점 서비스를 수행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매출액 보시면 이천사백억, 이천팔백팔십억, 이천육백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백칠십육억, 백팔십구억, 구십구억입니다. 부채비율 보시면 육십 퍼센트고요. 유보율은 삼천팔백칠십사 퍼센트입니다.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보고요. 차트의 모습을 보겠습니다. 이때는 코로나이기 때문에 이 상황은 무시하고요. 그렇지만 그 이후에 주가는 상승을 했고 저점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부터 이제 봐야 되는데요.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라인부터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장기 평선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그 이후에 사백일 선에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백사십일 선에서는 여지없이 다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요. 역시 사백일 선에서는 계속 맞고 떨어지다가 이때부터 사백일 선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 이후에 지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이 라인이죠. 이 라인. 좀 더 길게 보겠습니다. 네, 이때 전 고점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. 이 라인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다음날 이제 갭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 이후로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을 깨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우리가 보통 갭이 뜨면 갭은 메꾸고 간다, 갭을 메꾸지 않으면 더 많이 간다, 이런 말도 하기도 하는데요. 일단은 저는 강력한 지지 라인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이라고 보고 일단은 진행되는 부분들을 추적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위로 간다면 그냥 지켜볼 테고요. 좀 눌러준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십일 선을 만나는 그 라인을 한번 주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라인이 물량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주봉의 모습도 나쁘지 않고요. 월봉도 이제 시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봉에서 다소 높은 가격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현재 라인은 그렇게 높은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흐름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무림 에스피입니다. 무림 시리즈들이 꽤 있는데요. 무림 페이퍼도 있고 무림, 무림 피엔피도 있죠. 일단 제가 주목하는 종목은 무림 에스피입니다. 기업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총액은 팔백칠십이억입니다. 네, 주주 현황은 이동욱 외 이인이 육십일 점 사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. 아트지, 백상지, 기타 특수지 등의 인쇄용지를 생산해 국내외 판매하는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. 무림 로지텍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고 내수 판매는 전체 매출액의 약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매출액 보시면 천사백삼억, 천삼백칠십구억, 천이백오십사억입니다. 당기순이익은 백십사억, 십사억, 십팔억이고요. 부채 비율은 사십삼 퍼센트, 유보율은 천칠백사십구 퍼센트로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보고 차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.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고요. 그 이후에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기준봉을 저는 세웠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매집의 구간을 만들고 있다. 그 이후에 주가는 쌍바닥을 만들면서 그날의 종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이후에 다시 상한가를 갑니다. 다시 기준봉을 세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러면서 이날이죠. 유월 십사일에 십 점 삼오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. 전 고점 저항선이었던 이 부분이 역시 저항으로 맞고 떨어졌고요. 오늘도 지금 음봉이지만 저는 요 라인에서 물량 소화를 하고 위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 가격은 길게 보면 당연히 오천이백 원은 넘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 현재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일단은 짧게 전 고점 요 라인을 일 차 매도가라고 생각을 하고 이 차 매도가는 요 라인, 그리고 삼 차 매도가는 그 이상으로, 물론 내가 투자 전략이 길게 가는 스타일이 아니다 그러면 시세를 줄 때 이렇게 윗꼬리 줄 때 팔고 나오는 것도 전략이고 다시 눌려줄 때 매수하는 관점도 좋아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, 오늘 나온 거래량도 미미하고 설사 좀 깬다 하더라도 저는 요 라인까지 보겠습니다. 단기적으로 이 캔들의 오십 퍼센트를 지지하는지를 보고 지지를 하지 않으면 일단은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봉의 모습이고요. 월봉의 모습입니다. 들어온 거래량 있고 나간 거래량이 저는 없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종목 계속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코메론이라는 종목입니다. 먼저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총액은 천사백오십이억입니다. 목적 사업으로 금속재 줄자 및 섬유재 줄자 제조업 및 수출입 대행업 등이 있고, 줄자 사업 부분, 압연 사업 부분은 경기 변동 영향이 적은 반면 자동차 가전 부분의 수요와 여타 사-, 장치 산업의 수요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매출액 보시면 육백육십육억, 육백육십사억, 올해 예정치는 칠백십사억입니다. 당기순이익도 백이십일억, 백사십일억 점차 증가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부채 비율은 팔 점 오삼 퍼센트고 유보율은 삼천삼백사 퍼센트입니다. 매우 좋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 차트의 모습을 보시면 계단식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날 장대양봉 이후에 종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이후에 다시 물량 소화를 하고 다시 기준봉을 세운 모습이고요. 그 이후에 종가를 지켜주는 모습입니다. 갭상승을 했고 이때 기준봉을 세운 거죠. 그 라인으로 더 빠지지 않는 모습이고 다시 물량 소화를 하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. 장대 양봉에 저는 오십 퍼센트 요 라인을 지켜준다라고 보고요. 이제는 분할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계단식 상승 매우 좋아 보이고요. 저는 이 종목을 보면서 애니플러스 종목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역시 비슷한 모습 아닌가요? 이렇게 기준봉을 세우고 내리고 기준봉 세우고 다시 올리고 많이 올랐던 종목입니다. 역시 제가 매일 리뷰하면서 언급드렸던 종목인데 오늘도 지금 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이거는 끝난 주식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거래량, 들어온 거래량이 앞전 거래량보다 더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그렇게 큰 하락을 보이지 않으면서 거래량을 줄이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코메론도 비슷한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. 비슷하죠? 네. 결국은 이 차트를 그리는 사람들이 기준봉을 세우느냐 아니면 매집봉을 세우느냐 좀 다른 문제인데, 본 종목은 매집봉을 세우면서 물량 소화를 하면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애니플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역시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는 거의 요 라인이죠. 요 라인.
천육백 원에서 거의 세 배 이상 간 종목이고요. 코메론도 한번 볼까요? 코메론도 저점에서 거의 만 원에서 그렇게 많이 가지 않았습니다. 만 원에서 두 배도 안 갔기 때문에 정보, 저는 이 종목은 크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. 주봉의 모습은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. 월봉의 모습도 신고가긴 합니다. 그렇지만 저는 현재 요 모습은 매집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판단이 되고요. 특히나 앞전 거래량보다 적게 주가를 올렸다는 것은 매집이 매우 잘 돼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는 요 세 종목, 코메론, 무림SP, 멀티캠퍼스 세 종목을 소개해 드립니다.